안녕하세요. 청주메주입니다. 오늘 요즘 날씨가 계속 쌀쌀하죠? 아침 저녁 기온차가 상당히 납니다. 낮에는 뜨겁고, 오늘은 새우란 이제 꽃이 이렇게 폈어요. 피기 시작합니다. 이 새우란을 원분해서 나눔을 해가지고 옮겨 심은 꽃은 아무리 뿌리가 손상이 안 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몸살을 좀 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이 묵은 잎은 따줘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묵은 잎을 좀 제거를 해주고요. 그냥 밑에 이렇게 싹둑 잘라주면 요 아이들의 잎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이렇게 잎이 나와 있는 상태라서 괜찮습니다. 요 화분에도 옮겨 심었다가 몇 번을 뽑았어요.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심었다가 뽑아서 보내고 심었다가 뽑아서 보내고 해서 이렇게 몸살을 많이 해가지고 꽃이 많이 상했어요. 그것도 이렇게 화분을 이런 화분을 제가 사왔다고 그랬잖아요. 이 화분에 심은 아이는 이 아이도 한번 뽑았다가 다시 심은 아이인데 그래도 이 아이는 손상이 좀 덜 갔습니다. 이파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먼저 보내드리고 영상 찍는데 묵은 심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이파리를 이렇게 좀 잘랐었는데 아무런 해가 없이 이렇게 꽃이 잘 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묵은 잎을 꽃대가 나와서 어느 정도 컸을 때에 잘라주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죠. 예, 이렇게 제가 멋지게 보여드리려고 옮겨 심었던 이 분의 꽃도 꽃이 이렇게 다 폈고요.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는 요 화분은 손을 대지 않았는데 세력이 워낙 왜 이렇게 약하느냐면 아마도 제가 우리 동생한테 보내줬던 화분인 것 같은데, 그래서 아파트에 가서 2년 살다 왔어요. 이렇게 세력이 많이 약해져서 와가지고 꽃대가 그다지 실하게 나오지를 않았습니다. 저는 풀분에 이렇게 키우면서 무게를 줄이고, 그래도 지금 이 화분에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촉이 나왔어요. 아홉 촉이 나와서 꽃을 이렇게 피웠는데 이제 내년에 가면 배 증가한다고 보시면 돼요. 한 뿌리에서 두 뿌리씩 나오는 경우, 세 뿌리씩 나오는 경우 꽃대가, 이쪽은 한 뿌리에서 두 대가 나왔고, 여기는 한 대가 나왔고, 여기도 두 대가 나왔고, 이런 식으로 지금 나눠지네요. 이렇게 됐고, 또 다른 색 보여드릴게요. 이 꽃은 우리 동생이 가지고 있다가 아파트에서 꽃도 안 피고 한다고 해서 보내온 아이인데 작년에 한 대가 꽃 폈었어요. 좀 다르죠? 이름은 모르겠습니다. 꽃편지님이 인터넷에서 검색해 가지고 가르쳐 줬는데 미처 <laughs> 제가 <laughs> 시간을 못 내서 이름표를 써 붙여 주질 못했네요. 이제 점차적으로 이름표도 써서 붙여 가지고 다음에는 이름도 가르쳐 드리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올해는 작년에 한 대 꽃 폈던 아이가 올해 지금 몇 대 꽃이 핀 줄 아세요? <laughs> 4대. 이렇게 4대 꽃 폈습니다. 4대 꽃 폈고 싹은 많이 났어요. 꽃이 안 올라오더라도 그 새순이 올라온 그 대가 그 이듬해에 엄마 모근이 되기 때문에 그 아이들을 소중히 여겨야 돼요. 다 어떤 분들은 밖으로 심는다고 하시고 그러는데 저는 지금까지 그냥 배수 잘 되는 흙에다가 소 분변을 섞어서 사용한다고 했어요. 그 정보도 정확한지는 모르는데 그냥 제가 누군가한테 듣고서 실행을 했는데 실패는 안 했어요, 지금까지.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 영상이 보이려나 모르겠네요. 키가 낮아서 우선 묵은 잎 다 떼고 보여드리겠습니다.
보이시죠? 바크에다 심었어요. 바크에다 심었는데 춘천에 사시는 한 구독자님께서 제 영상 작년에 보시고서 댓글을 달으셨더라고요. 이 새우란 당신이 산에서 채집한 건데 바꿨으면 좋겠다. 근데 청주 메주님 것이 더 예쁘니까 바꿔주셔요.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, 이렇게 작년에 온 뿌리 잎도 없이 온 건데요. 잎은 여기 있었어요. 제가 여기 닦고 이 아이는 잎이 하나도 없이 나왔어요. 있었어요. 알뿌리만 있었어요. 근데 이렇게 구근해서 알뿌리만 있는 데에서 새순을 올려줬습니다. 그리고 또 요 꽃대들은 잎이 있는 상태로 온 애들인데 이렇게 약하지만 꽃대가 세 대가 올라왔어요. 그래서 올해는 제가 키우는 방식으로 이 꽃 본 다음에 소분변 섞은 흙에 옮겨 심을까 해요. 보세요. 이 아이는 화분에서 움직여지지를 않았고요. 꽃대가 엄청 튼실하게 나왔던 아이예요. 포기수로 이 화분에 두 포기가 있었어요, 작년에는. 근데 그 두 포기에서 네 포기, 예, 네 순이 올라왔었는데요. 한 대에서 이렇게 두 가지를 꽃대를 올렸고요. 잎 좀 보세요. 얼마나 잎이 무성한지. 다른 나무보다 잎이 배는 더 큰 거예요. 이렇게 엄청 크죠. 이렇게 실한 상태, 엄마가 모근이 건강하면 그 다음에 나오는 자구들도 엄청나게 건강하게 나온다는 거예요. 요 꽃대는 지금 한 대가 이렇게 폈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속에서 또 작게나마 또 꽃대를 품고 있어요. 그래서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. 요 잎이 꽃을 품고 나온 이 새 잎들이 이제 내년 다시 새 꽃대를 올릴 때까지 양분을 섭취하게 하는 그런 엄마 역할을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엄마 잎이 손상이 되지 않게끔 잘 키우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정말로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상황이에요. 또 이렇게 해서 잎 정리 다 해주었습니다. 이 잎을 안 따도 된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보다도 저는 그냥 이렇게 따주거든요. 항상 이 상태에서 이렇게 꽃이 피고 했을 때 따주다 보면 흙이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그거 구분도 제대로 할 수가 있겠고요. 뭐 고수님들은 화분을 들어보고서 물 가늠을 한다고 그래요. 저도 마찬가지예요. 화분을 들어보고 작은 분들은 물이 있는지 없는지 가늠을 하기도 합니다. 근데 이렇게 큰 화분들 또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지나가면서 눈으로 슬쩍 보고 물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저한테는 항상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요 시점에서 이 묵은 잎을 다 따주고 하면 얘네들도 공기가 통하고 너무 좋잖아요. 습하지 않은 상태에서 항상 시원하게 살아가는 그런 환경을 이루어주는 거죠. 이렇게 보세요. 이 나무가 이렇게 크게, 제 손가락 굵기 보세요. 굵기하고도 더 차이가 나거든요. 여기서는 꽃대가 이렇게 왕성하게 폈습니다. 근데 이 아이는 그래도 꽃은 잘 개화됐고 꽃봉오리도 잘 열어주었지만 조금 키 부분에서도 작고 그렇게 되네요. 내년에 아마 분지할 때 이쪽 아이는 엄청 많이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이 아이는 우리 동생 이제 내년 가면 많은 양을 아마 새끼를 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원 주인한테 돌려줘야 되고 저도 조금 얻을 수가 있겠죠. 이거 보세요. 제가 우리 국산 분을 샀다고 그랬어요. 화분가에 가게 갔더니 이게 이 화분이 눈에 탁 띄더라고요. 이 아이 세워 있기 때문에 보이는 게 잘 안 보이시니까 제가 눕혀 놓고 촬영을 할게요. 요렇게 화분하고 잘 어울리나요? 저는 그냥 나름 괜찮거든요. 이렇게 해서 예쁜 새우란이 피어나고 있는 과정. 여기 있는 두 화분도 동생 집에서 온 거예요. 내년에는 아마 꽃대 올려주리라는 확신이 섭니다.
원래 이 새우란을 많은 아가 새우란들을 키워낸 곳이 이 화분이에요. 지금은 뽑아서 많은 분들한테 보내드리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휑한데, 이제 꽃들이 다 지면 이 화분에다 다시 옮겨서 심고, 아마 내년에는 그냥 제 분에 있는 것보다 많은 새끼 틈실하게 나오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럼 한 2년, 2, 3년은 또 키워야 된다는 얘기죠. 이 화분의 크기는 제 뼘으로 한 뼘하고 한 이 정도고요. 세로, 가로는 두 뼘하고 요 정도 남네요. 이렇게 여기다가 앞으로 또 많은 새우란들을 키워낼 거고요. 요 밑에 있는 화분, 요 사각 화분, 길은 사각 화분도 얻었어요. 꽃 키우다가 죽다 보니까 이 화분 버리기가 아깝다고 하면서 주셔서 제가 이렇게 여기다 식물을 심고 있습니다. 이게 가장 많이 움직였어요. 이 화분의 새우란은 옮겨 심었다가 또 뽑았다가 또 심고 이런 상황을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꽃봉오리가 가장 늦게 피려고 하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. 저는 더 좋아해요. 일찍 폈던 아이들 지더라도 또 이 꽃을 보게 될 수 있어서 더 좋고, 이렇게 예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 잎 정리 다 했던 이 꽃들한테 다시 왔어요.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다시 꽃핀 모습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가 잘 안 잡히네요. 예쁘게. 이렇게 풍성하게 피어 있습니다. 엄마 모가 엄청 튼실했던 아이는 꽃이 정말 엄청나게 크게 피어줬어요. 작년 영상같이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올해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그동안 이 영상 촬영하면서 제트기가 너무 많이 지나가고요. 한번 지나가면 한 4대 정도는 지나가요. 그러면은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또 엄청 큰 덤프트럭이 저 동네 안쪽에서 무슨 공사를 하는지, 아유 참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 영상 담았네요. 여러분, 이렇게 예쁜 새우란 함께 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우리 제비들이 또 엄청나게 지저귀고 있고요. 안녕히 계세요.